오늘은 3월 2일에 열리는 EPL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오전 5시에 열리는 리버풀 울버햄튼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버풀은 이번 시즌 10승 6무 7패, 승점 36점으로 7위에 위치해 있으며 울버햄튼은 이번 시즌 6승 6무 12패, 승점 24점으로 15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리버풀은 팰리스와의 원정 경기도 무승부로 마치며 레알 마드리드전 대패의 충격을 씻어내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 고질적인 중원 장악력 문제가 발목을 잡았는데 물론 체력적인 열세도 감안해야 하지만 밀너, 헤더슨, 케이타 중원 조합은 좀처럼 상대 압박 전술을 풀어내지 못하며 무너졌습니다. 이로 인해 아놀드, 로버트슨의 측면 리스크가 부각되는 등 수비 리스크가 더욱 부각되는 경기였습니다. 최근까지 득점에서 로버트슨, 아놀드의 측면 패턴에만 전적으로 의지하는 단조로운 패턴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울버햄튼은 꾸준히 승점 확보에 성공하며 강등권 탈출에 성공한 상태입니다. 물론 지난 본머스와의 경기는 아쉬웠지만 풀럼 원정에서 승점 확보에 성공하는 등 예전에 까다로운 중원권 전력의 면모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중 수비진의 활약이 압권이었는데요. 비록 경기 막판에 실점을 헌납하며 승점 1점에 그쳤지만 극단적인 두 줄 수비 전술을 통해 PK 박스 내 수비가 잘 이루어졌던 모습입니다. 다만 최근 10경기 3득점 이상을 기록한 선수가 포덴세 단 한 명으로 역습 패턴에 방점을 찍어줄 해결사가 없는 점은 염려스러운 요소일 것입니다. 무엇보다 확실한 해결사의 차이에서 승부가 갈릴 것으로 분석되는데요. 리버풀은 현재 측면 패턴에만 의지하는 공격 방식과 고질적인 에너지 레벨 문제로 인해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울브스의 살아난 수비 집중력을 고려할 때 화력적으로 우위를 점하긴 어려울 것으로 분석되는데요. 다만 울브스는 효율적인 역습 패턴을 펼치더라도 득점으로 마무리 지을 선수가 전무합니다. 그렇기에 이번 리버풀 울브스 경기는 리버풀의 승리와 함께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